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하늘에 올라가실 때가 찾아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마음을 굳히셨다. 그래서 당신에 앞서 심부름꾼들을 보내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모실 준비를 하려고 길을 떠나 사마리아인들의 한 마을로 들어갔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이다. 야고보와 요한 제자가 그것을 보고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내려 저들을 불살라버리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하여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은 제자들을 꾸짖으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분의 일행을 사마리아인들이 맞아들이지 않자 몇몇 제자들은 불살라 버릴까요? 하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는 당연히 혼이 나죠. 이 말씀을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선 사마리아인들이 가진 특수한 면을 확인해야 합니다. 예수님 시대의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들로부터 차별을 받고 무시를 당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이유도 대충은 알고 계시죠? 원래 사마리아인들과 유대인들은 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사후에 이스라엘 왕국이 분열되면서 이 두 민족이 갈라서게 된 겁니다. 솔로몬은 솔로몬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왕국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되었는데요. 그러다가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당하고 맙니다. 아시리아는 반란을 막기 위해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땅, 북이스라엘 땅의 사람들을 여러 타국으로 강제 이주를 시킵니다. 그리고 남겨진 하층민들은 타 민족들과 강제로 결혼을 시켰죠. 이후 남유다도 바빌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이들이 다시 본국으로 돌아왔을 때 유대인들은 다시 힘을 모으기 위해 자신들의 순수함을 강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타민족과 오랜 시간 어울리게 된 사마리아인들을 더럽혀진 혼혈이라고 규정하고 차별하게 된 것입니다. 사마리아인들 입장에서는 너무나 억울한 상황이겠지만 유대인들이 그렇게 나오니 결국 사마리아인들도 유대인들을 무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앙금이 예수님의 시대 때까지 전해졌던 것이죠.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들로부터 이민족이자 배신자 취급을 받으면서 결국 그들과 완전히 돌아서게 됩니다. 더 이상 예루살렘을 자신들의 고향이자 영적인 성전으로 모시지 않고 자신들만의 새로운 성전을 스겜에 마련하게 되죠. 그런데 심부름꾼에 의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아, 이 사람은 똑같은 유대인이구나. 아, 이 사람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이구나 하면서 예수님을 맞아들이길 거부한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도 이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들은 사마리아인들의 행동을 스승이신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으로, 자신들의 주님을 모욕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불살라버리겠다는 심한 말도 서슴지 않고 뱉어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과연 예수님에 대한 존경과 사랑 때문에 그런 걸까요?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예수님이 무시당해서가 아니라 사실은 자신이 무시당한 것처럼 느껴졌기에 그들이 화를 낸 것입니다. 제자들이 진짜로 예수님을 먼저로 생각하고 예수님을 사랑했다면 무엇보다 그분이 원하시는 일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화에 못 이겨 주님이 바라시는 것과 반대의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보다 자신을 더 중요하게 여긴 것으로밖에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오버하는 제자들을 꾸짖으시고 묵묵히 당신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저는 이런 예수님의 초연함을 여기 있는 우리들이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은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에 상처가 되는 그런 순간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한마디에도 행동 하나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주변을 피곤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흘려보낼 수 있는 여유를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여유를 갖는 방법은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품고 있다면 예수님이 나에게 주시는 사랑은 누구도 깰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있다면, 확신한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자유롭게 넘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여나신, 보여주신 초연함, 그분의 여유로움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상처가 아니라 사랑을 전해주는 이웃들에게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